이런다고 뭐 돈이 모이겠어? 돈이 안 새나가? 한번 믿어봐도 돼요. 안녕하세요, 보경당입니다. 지금 제 앞에 여기 이렇게 항아리 단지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제 돈단지예요.
돈단지?
예, 돈단지. 그러니까 뭐냐면 손님들이 이제 저한테 복채를 주고 가시면 여기다 돈을 모으죠.
네.
굿 갔다 와도 여기다 넣죠. 옛날로 말하면 이게 금고지, 옛날 금고. 그러니까 돈을 여기다가 이제 모으는 거예요. 다만 항아리 뚜껑은 항상 덮여져 있어야 돼요. 돈을 넣고. 저는 이 항아리를 금고 속에 넣어놔요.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서 꺼내요. 꺼내서 점상 밑에다가 이렇게 놔요.
네.
손님 오늘 하루 이제 손님 본 복채를 통장으로 입금되는 경우도 있지만 현찰로 주고 가시는 경우에는 여기다 다 모아서 저녁이면 다시 금고로 들어가요.
그 금고도 있어야 되네요.
그쵸? 지금 시대에는 도둑이 들까봐. 근데 금고 살 여력이 안 돼 나는. 그러면은 이불장롱 밑에다가 넣어놓거나 아니면 주방에 안 보이는 곳에 숨겨놓는 거예요.
음. 안 보이는 곳에.
그리고 여기다가 돈을 모으는 거예요. 내가 내 월급에서 쓰는 건 뻔해. 마이너스 인생이야.
맞아.
이래도 마이너스 인생 저래도 마이너스 인생 매달 모자라.
음.
그렇다고 안 먹고 살아? 먹고 살아요.
음.
그죠? 그러면 내가 월급을 백만 원을 타면 적어도 오만 원이라도 십일조는 못하면 영 점 오 퍼센트라도 여기다가 넣는 거예요. 그냥 무조건. 무조건 넣어서 모아보는 거예요. 내가 번 돈에 대해서 여기다 넣었잖아요.
음.
돈도 발이 달렸다는 옛날 어르신들 말 하잖아요. 돈이 발이 달렸어. 돈이 도망가. 어떤 사람은 그냥 별거 안 했는데도 돈을 막 떼부자처럼 막 벌기도 하고 그래요. 근데 부자들 집에 가면 금고 없는 집 없어요. 부자들 집에 금고 다, 응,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금고 다 있거든. 근데 금고를 어디다 숨겨놔? 저 그림 뒤에 같은 액자 뒤에 금고가 숨겨져 있는 게 금고예요. 그러니까 나만이 소중한 비밀 금고가 있어야 되는 거야. 그러면 이 항아리를 나는 금고 살 여력이 안 되는데 이 항아리는 싸잖아요. 싸니까 이 항아리를 하나 사서 여기다 돈을 모으는 거예요. 그날그날 장사하시는 분들은 그날그날의 십일조만큼을 떼어서 놓고 그러면 새나가지를 않아요.
음.
돈이 새는 걸 막을 수가 있어. 나는 벌어도 끝이 없어. 맨날 돈이 모이질 않아. 이러신 분들.
음.
여기다 돈을 모아서 장롱 속 밑에나 아니면 그냥 내가 자는 침대 밑, 침대가 요즘에 또 안 들어갈 수 있으니까 장롱 속에 저 깊숙이 넣어놨다가 꺼내서 다시 그 다음날 벌면 장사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 월급 하시는 분은 월급 타면 통장으로 타시지만 그래도 오만 원이라도 꺼내서 여기다 넣어서 넣어놓으면 얘가 차곡차곡 쌓인 그 돈이 새나가지 않게 돈이 발이 달려있으니까 도망가지 않게 뚜껑을 덮어서 금고부터 없는데 내가 돈 없는데 빚져서 또 금고 딱 사다 둘 수는 없잖아.
네.
그러니까 항아리에다 돈 모아서 이 다 모아지면 여기 있는 거 빼서 이 돈만큼의 금고를 사서 금고 속에 항아리 넣고 또 항아리가 또 다 채워지면 적금 통장을 하나 들어서 적금 통장을 그 금고 속에 넣어 놓으면 돈 새나갈 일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이게 옛날 비법이거든요. 사실 할머니들 윗대 옛날 어르신들부터 내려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쯤은 이런다고 뭐 돈이 모이겠어 돈이 안 새나가? 한번 믿어봐도 돼요. 내가 진짜 강하게 마음을 먹고 이 사람들은 나만 보면 돈 빌려달래. 그리고 돈 빌려달래 해서 안 갚아. 어? 맨날 벌어도 새나가. 이런 걸 막으려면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는 거예요. 거기다 모을 정도로 돈이 있었으면 좋겠다. 이렇게 음. 댓글 다시는 분 분명히 있을 거야. 근데 없어도 여기 짜랑짜랑 소리 나죠? 백 원짜리라도 넣는 거예요. 이게 돈을 새나가지 않게 하는 방법이기도 하고 나의 인내심이 테스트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.
그렇죠.
내가 남들한테 거절할 수 없이 내 돈을 자꾸 꺼주고 마이너스 인생을 살고 받지도 못하고 아니면 남한테 맨날 꿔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라면 차라리 이 돈에 모아놨던 돈 이 돈 쓰는 게 낫지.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큰 부자는 아니라도 그래도 나는 내 집 거느리고 문서 한두 개는 갖고 그리고 웬만큼 떵떵거리면서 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여기다 돈을 모아서 또 모은 돈을 다시 통장에 넣어서 통장을 여기다 넣어서 그렇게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옛날 어르신들의 내려오는 말을 들을 거는 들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모으신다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이 항아리 비법에 대해서 여러, 또 다른 선생님들도 올려놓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굳이 금고도 사고 항아리도 사고 이러지 마시고 항아리 사고 이 항아리에다 모아놓은 돈으로 나중에 금고 사서 그 금고에다 항아리 넣고 또 그 항아리에 채워지면 빼서 통장 만들어서 넣고 그 쌓이는 재미가 솔솔치 않게 재밌거든요. 그러니까 그 재미가 느껴지기 시작을 하면 돈은 벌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처음에 이거를 꺼냈을까 말까 이거의 유혹만 견디시면 돼요. 그러니까 그 뭐든지 인내심은 필요한 거니까 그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하시다 보면 분명히 새나가는 금전도 막을 수 있고 못 받은 금전도 들어오기도 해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서 여러분들 작지만 이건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기운이라는 게 있잖아. 기운이 여기에 담겨서 좋은 기운이 나한테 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넣잖아요. 근데 그 기운을 내가 끌어당겨 온다고 생각을 하시고 한번 해보시면은 돈이 모이는 모두들 부자가 되셔서 부자 되시, 부자 아니어도 좋아. 그냥 내 집 하나 조그만 거 있고 남한테 꼼질 안 하고 크게 뭐 좋은 거 못 먹더라도 뭐 우리가 삼성가 뭐, 뭐 현대가 이런 그룹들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지는 않더라도 그냥 평범하게 사는 삶이, 소소한 삶이 가장 행복한 삶인 것처럼 그렇게 살게만 해주신다면 이 비법은 한 번쯤 써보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